자, 국외 제공 용역. 우리가 영 퍼센트는요, 재화만 해외에서 소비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용역도 해외에서 소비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해외에서 소비되는데 제공하는 건 국내 사업자가 돼야 되겠죠. 영 퍼센트 해주려면. 자, 이제 그런 건데 문제는 우리가 이 용역, 국외 제공 용역에서 조심을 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부동산 임대업입니다. 뭐 음식업 이런 건 논할 필요 없어요. 그런 건 해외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과세 안 되는데, 자, 국내에 있는 웰페이스가 두바이에 있는 빌딩을 사서 세를 줘요. 그런데 문제는 부동산의 등기부상 소재지가 사업장이죠. 부동산 임대업은. 그러면 문제는 아까 공급 장소를 따질 때 어떻게 했어요? 지금 얘가 사용 소비지죠? 그럼 두바이에서 소비가 되고 사업장도 지금 두바이죠. 부동산의 등기부상 소재지니까 우리나라 등기부에 두바이 걸 등기하는 건 없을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러면 과세 주권이 미치지 않는 겁니다. 적용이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건설업이에요. 주로 법인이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법인의 등기부상 소재지죠. 그럼 두바이에 있는 두바이에서 건물을 지어드려요. 그럼 그쪽에서 사용이 되는 거지만, 그렇죠? 그러나 이제 어떻게 해요? 사업장이 법인의 등기부상 소재지니까 웰페이스 서울에 있죠. 그럼 이건 영세로 해주겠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공급 장소만 갖고 판단할 게 아니라 사업장까지 결부해서 사업장마저 해외에 있다면 과세거래가 아니고, 근데 사업장이 국내에 있다면 아, 그 부분은 또 달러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수출하는 사업자 도와주자고 영 퍼센트로 끌고 오는구나. 아, 그래서 이게 이 규정은 거의 건설업에 해당하는 얘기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자, 그러면 이제 국에서 제공 용역이 됐죠? 그러면 이제 용역 요건 충족했죠? 그럼 이제 국외 제공이라는 건 해외 소비가 되는 얘기고, 그러면 소비지국 과세 구현 원칙상 어떻게 해요? 무조건 영 퍼센트다. 거래 상대방 불문해요. 거래 상대방이 거주자 내국법인이든 비거주자 외국법인이든 불문하고, 또 대금 수수 방법도 달러로 받든 원화로 받든 불문임. 거래 상대방 대금 수수 방법 불문임. 어, 그래서 얘가 좀 특이한 거예요. 외국환 은행에서 원화로 받는 거. 수탁 가공 수출이요. 우리가 다른 것들은 어떻게 해요? 어, 지금까지 우리가 본 것 중에 뭐 돈을 외화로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직수출을 했는데 원화로 받으면 어때요? 해외에서 소비된 거 받으면 영 퍼센트지. 그렇죠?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될 거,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그렇죠? 이 부분 조금 우리가 이해가 필요하니까. 자, 이게 이제 보시면 자, 지금 원래 원도급자가 A예요. 얘가 원도급자예요. 얘가 한국이고요. 중동에 도로 놓는 거 수주한 거야. 도로 건설. 자, 이만큼 도로를 놔야 돼요. 음, 근데 이제 A가 국내에 있는 B한테 야, 내가 너 일 줄게. 우리 중동 같이 가서 그 도로를 좀 놓자. 하도급자, 수급사업자죠. 얘가 자, 이제 도급, 아, 하도급자예요. 알았어 한 거예요. 그 갑니다. 자, 이제 A가 이만큼 도로를 놓고 B가 이만큼 도로를 놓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돈을 받아볼게요. A는 누구한테 받아요? 중동을 통해 중동 누군가가 주겠죠. 자, 이렇게 들어와요. 몇 프로요? 어디서 용역 제공했어요? 국외에서. 당연히 영 퍼센트라는 거죠. 자, B는 누구한테 돈 받아요? A한테 돈 받죠. 거래 상대방이 내국법인이네요. 그럼 보통 국내 사업자 간의 거래니까 달러로 받겠어요? 원화로 받겠어요? 보통 원화로 받겠죠? 자, 거래 상대방 내국법인, 대금 수수 방법 원화죠. 근데 용역의 제공 장소 한국에 왜 해외요? 중동. 해외죠? 영 퍼센트. 용역의 제공 장소가 중요한 거지. 거래 상대방 또 뭐 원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 자, 몇 프로요? 영 퍼센트. 자, 이렇게도 영 퍼센트, 이렇게도 영 퍼센트. 자, 그림 좀 복잡할지 모르지만 개념적으로는 이런 거예요.